네, 여러분께서는 생방송으로 보내드리고 있는 부동산 투데이 금요일 스페셜 생생부동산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제 다음 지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요, 이제 저희가 강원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좋고 그리고 공기 좋은 곳 속초로 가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속초, 우리 오은주 대표에게 속초의 자랑거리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얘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죠.
네, 저도 동해바다 참 좋아하는데요. 속초는 동해바다 중에서도 가장 아름다운 도시다. 저는 좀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동해바다뿐만 아니라 설악산까지도 갖춰져 있기 때문에 관광 명소이기도 하지만 또 부동산 투자의 면에서 가치 분석을 해본다면 사실 속초, 동해바다라는 그 속초라는 도시에 교통 호재가 있습니다. 철도 교통망부터 시작해서 도로 교통망까지 서울 접근성이 더욱더 획기적으로 좋아지는 도시이기 때문에 관광도시로서의 어떤 면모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서울 접근성이 좋아짐에 따라서 가치 상승을 기대해 보실 수 있는 곳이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오늘은요, 이 속초의 타운하우스가 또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자, 그럼 속초의 모습 그리고 그 투자처들은 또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화면으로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생생한 부동산 정보를 생기 있고 생동감 넘치게 전달해드리는 생생부동산의 오유진입니다. 와, 좋다. 여러분 보이시죠? 제 뒤로 푸르른 동해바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이 바로 속초인데요. 사실 예전에 왔을 때만 해도 거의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걸렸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확실히 서울 양양고속도로가 개통이 돼서 그런지 거의 반도 안 걸린 것 같습니다. 그만큼 서울에서 속초 간의 거리가 굉장히 좋아졌는데 이곳에 바로 좋은 투자처가 또 있다고 합니다. 거기가 어딘지 지금부터 함께 가볼 텐데요. 근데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긴가? 여긴가? 어디예요? 여기? 저기? 여기? <laughs> 네, 이쪽으로 여러분 함께 가보시죠. 강원도 동해안에 위치한 속초는요, 설악산과 동해바다를 한 번에 만날 수 있는 관광 중심 도시이자 이제는 실거주로도 주목받고 있는 노른자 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가 개통되면서 거리도 한결 가까워졌고요. 기왕 같은 집값이라면 보다 좋은 환경에서 거주할 수 있기 때문에 인기가 높은 지역이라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 만나볼 곳은 속초에서도 숨은 보석 같은 곳. 넓은 녹지와 유럽풍의 고급스러운 건축으로 최상의 주거 공간을 자랑하는 타운하우스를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laughs> 아니, 제가 속초 오랜만에 왔거든요.
네.
근데 언제 이렇게 많이 바뀌었나요?
네.
여기에 또 이렇게 좋은 투자처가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는데 여긴가요?
예. 예, 맞습니다. 현재 앞에 보이시는 요 사업지가 대지 면적 34,000제곱미터에 74 타입에서 5개 타입으로 해서 114 타입까지 16개 동 199세대를 지금 현재 개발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네. 아니, 근데 딱 보기만 해도요, 굉장히 조금 고급스러워 보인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거든요.
네. 지금 대단지에 걸맞는 고급스러운 단지를 조성하기 위해서 외부에는 석재를 지금 부착을 하고 지상에는 차량이 한 대도 없는 유럽풍 정원을 연출을 했습니다.
네. 유럽풍 좋다.
네.
아니, 그러면 자동차들은 다 어디로 가요?
네, 물론 모든 차량은 다 지하에 주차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시설 배치를 했습니다. 또한 특장점 하나는 지하에 세대당 약 3평 정도의 다용도실을 부여한다는 것이 특장점입니다.
다용도실이 지하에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gasps> 아니, 저는 지금 밖을 이렇게 모습만 봐도 너무 예쁜데 안에는 어떨지 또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좀 먼저 빨리 소개 좀 해주시죠.
그러면은 우리가 84 타입 하나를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가보시죠.
올라가 보실까요?
네. 와, 진짜 좋다. 이런데 너무 살고 싶어요. <laughs> 제가 이곳에 반한 이유가 또 있습니다. 바로 단지 안에 위치한 척산 온천 때문인데요. 이 척산 온천은 53도씨의 천연 온천, 알칼리 온천으로 피부에도 몸에도 좋아 유명한 온천이라고 합니다. 내 집 앞에서 온천하며 힐링한다? 상상만 해도 벌써부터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오, 깔끔하다. 예쁜데요?
네, 그렇죠?
우와. 집 안으로 들어서자 유럽풍의 고급스러운 내부 인테리어가 제 눈을 확 사로잡았는데요. 층고가 높아서 그런지 웅장한 느낌이 물씬 풍기는 곳이었습니다. 아니, 아까 우리 밖에 유럽풍 얘기했잖아요.
예.
근데 안에도 똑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너무 고급지고, 어쩜 어쩜, 어휴, 잘하셨네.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것이 84 타입 복층형의 유닛을 갖다 그대로 실현을 해놨습니다.
<laughs> 네. 아니, 근데 제가 보니까요, 약간 좀 다른 일반 아파트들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것은 타운하우스로 저희가 타운하우스의 장점은 공동주택과 단독주택의 장점만을 다 모아놨다라고 할 수 있겠죠?
아, 그게 바로 타운하우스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아파트 같으면서도 뭔가 그 주택만의 매력이 있는 건데, 일단 제가 여기 보니까요, 높아요.
프라이빗한. 예. 예.
높아요. 오,
지금 이 복층형은 거실의 천정고가 4m를 기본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호텔에 와 있는 듯한 그러한 느낌을 가질 수 있겠죠.
오. 네, 쾌적합니다. <laughs> 아니, 그리고요, 무엇보다 저는 지금 주방 쪽이 또 눈에 띄거든요.
네네.
주방 쪽을 보면은 일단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여기가,
사면의 공간 자체를 아주 그 활용도를 극대화하는 그러한 공간 연출이 지금 되고 있어요.
아, 옛날에는 왜 이렇게 손 쑥 넣어가지고 꺼내잖아요. 근데 그러지 않아도 <laughs> 이제는 간편하게, 이런 거 되게 좋은데요?
주부님들이 예, 그렇습니다. 네.
했는데 이쪽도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냉장고 있는 데인데.
저희가 지금 가전 자체를 완전한 빌트인 시스템으로 해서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네. 오, 냉장고?
이거 역시 빌트인으로 해서 예, 김치냉장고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오, 김치 냉장고예요, 두 개 다?
네, 맞습니다.
와, 아니, 굳이 그러면은 이제 김치 냉장고가 없어도 여기 와서 옵션으로 만약에 신청을 하면 가능한 거잖아요.
예, 다용도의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우리 집에는 김치 냉장고가 있다 이럴 때는요?
네, 가져오시면 됩니다.
아, 그냥 가져오면 그냥 수납 공간으로.
예, 네, 그렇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네, 이것도 빌트인으로 해서 저희 국내 가장 퀄리티가 높은 그러한 냉장고로 빌트인 시스템을 맞춰드리는 겁니다.
오. 그러니까 확실히 저같이 이제 1인 혼자 살거나 아니면 신혼부부들 이런 팀 같은 경우는 그냥 간편하게 몸만 들어오면 되니까 훨씬 더 좀 깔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맞습니다. 예.
아늑하고 고급스러움으로 침실의 품격을 높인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 안방인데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동선이 정말 좋더라고요. 이건 뭐예요, 이게?
아, 주부님들 화장대입니다.
오, 우리 파우더 룸.
예, 파우더 룸이라고 하죠.
여자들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공간이죠. 너무 좋다.
예, 앞 버튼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네. 이거요?
네.
예, 조명을 제가 자유자재로 이렇게 껐다 켰다 조절을 할 수 있구나.
네, 그렇습니다.
아니, 더 예뻐 보이게 이게 조명을 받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좋은데요. 이 공간이 정말 여자들이 너무나도 좋아할 만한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예.
여기는 그건가 보다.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 오, 따라랄랄라. 아, 너무 좋아. 드레스룸도 굉장히 좀 넓게 하셨나 봐요.
예.
여자라면 누구나 꿈꾸는 드레스룸 또한 적당한 크기로 다양한 옷 종류를 걸어 놓을 수 있게끔 공간을 비치해 놓았습니다. 오, 화장실도 굉장히 고급지게 만들었는데, 아니, 욕조 있어요.
예.
욕조. 아, 여기다가
저희 화장실도 역시 공용 화장실 역시 호텔식의 분위기를 연출을 했습니다. 여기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세대 내에 천연 온천수를 공급을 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천연 온천수야?
예.
온천?
예, 천연의 온천수를 공급을 해드립니다.
대박.
방 하나하나 공간 구성이 자유로운 가변형 설계로 입주자의 필요에 따라 방이나 서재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일반 아파트 대비 40mm 더 두꺼운 바닥 두께로 공동주택의 층간소음 역시 최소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아니, 이렇게 좋은 곳에 여러 가지 저희가 많은 분들이 또 눈여겨보실 것 같은데, 근데 또 궁금한 거는요. 여기에다가 더 혹시 앞으로의 좀 호재, 좀 좋은 게 있을까요?
네. 저희 호재라 하면은 약 두 가지 정도를 들 수 있겠습니다. 가장 큰 이슈는 KTX 속초 역사 개통입니다. 지금 속초 역사 개통은 2025년도에 개통을 목표로 해서 정부가 한참 진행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참고로 저희 타운하우스에서 KTX 속초 역사까지 거리는 1000m 정도 거리에 남짓하고 있습니다. 아마 속초 KTX 역사가 개통이 되면 서울까지의 접근도가 약 60분 이내로 단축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척산온천 휴양촌 관광지입니다. 저희 타운하우스와 연접돼서 척산온천 휴양촌이 자리하고 있는데 새로운 모습으로 한참 변화를 좀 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환경의 혜택을 타운하우스와 같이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속초에 이만한 아파트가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위치나 내 외부 마감재가 정말 좋고요. 발코니 확장, 그리고 다양한 옵션들, 척산 온천까지. 바다와 산, 온천, 모든 것을 갖춘 명품 단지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오늘은 산 좋고 물 좋은 강원도 속초에서 유럽풍 타운하우스를 만나봤습니다. 이제 몇 년 후면은 KTX가 개통이 된다고 하니까요. 서울과의 접근성이 더 좋아지면서 많은 분들이 또 몰리겠죠. 혹시 부동산 투자를 어디에다 해야 되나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속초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스튜디오에서 함께 만나보시고요. 저는 지금까지 생생부동산 우유진이었습니다. 안녕! 고품격을 자랑하는 클래식한 외관과 전 세대 온천수 테라피를 만끽할 수 있고 1만 5천 제곱미터의 유럽풍 정원을 누릴 수 있는 속초 타운하우스. 편리한 교통망과 생활 인프라는 물론이고요. 다양한 편의시설과 여유로운 커뮤니티 공간을 누릴 수 있는 삶의 힐링까지 더해주는 편안한 안식처로 추천드립니다.
네, 속초의 타운하우스 척산온천 휴양촌에 위치해 있는 그곳으로 가봤습니다. 자, 내부 앞쪽 둘러보니까 여러분 상당히 좀 매력적이죠. 거기에다 이제 온천수가 바로 이제 직접 이 집안으로 나오는 것 자체도 더욱더 좀 매력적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자, 그러면 일단 이 부동산 정보의 우리 개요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속초에 위치하고 있고요. 척산 온천 휴양촌에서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온천 휴양촌을 내 집 앞에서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자, 2020년 3월에 준공이 완료될 예정이고요. 전용 84제곱미터라고 한다면 뭐 아파트 평형대로는 30평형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4층 규모로 완공이 될 예정이고요. 타운하우스이기 때문에 뭐 주차라든지 그리고 뭐 그 조경이라든지 그리고 커뮤니티라든지 이런 부분 굉장히 잘 갖춰져 있다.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2020년 3월에 이제 완공 예정이고요. 지금 이제 개요들을 쭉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바로 이제 척산 온천 휴양촌에서 도보 1분 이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좀 가까운 그런 입지적인 여건을 갖고 있는데요. 자, 조금 더 우리가 입지적인 여건 자세히 좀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입지 여건 갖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죠.
네, 속초 같은 경우에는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가 개통이 되면서 동해와 더 가까워지니까 서울 접근성이 훨씬 좋아진 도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됨으로써 부동산 가치가 상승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일단은 은퇴 이후의 생활을 생각하신다면 살기 좋은 곳, 그리고 뭐 병원에 가기 편하다든지 편의시설 이용하기 좋은 곳, 이런 부분들이 좋은 부동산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녀를 키울 때와는 또 다른 관점에서 좋은 부동산을 평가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서울 접근성이 좋으면서도 그리고 내 집 앞에서 뭐 온천을 활용할 수 있고 그리고 또 뭐 동해 바다라든지 설악산이라든지 이런 그 view를 보실 수가 있다라면은 좋은 부동산으로 평가를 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기에다가 좀 투자 가치를 좀 가미를 해보면요. 일단 강남이 훨씬 가까워졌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를 비롯해서 또 많은 교통 호재가 있습니다. 철도 교통망이라든지 앞으로 그 철도 교통망이 확충될 예정이기 때문에 뭐 그 동해에서부터 부산까지 그 연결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그 서울권과도 더 접근성이 좋아질 예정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입지적인 부분 좀 자세히 살펴보시면요. 일단 그 척산 온천 휴양촌에서는 도보 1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 속초 IC에서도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도로교통망을 이용해서 서울에서 뭐 수도권에서 이렇게 좀 그 왔다 갔다 하기에는 IC의 거리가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속초 IC에서 2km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 또 제가 주목한 부분은요. 이 물건지 앞에 뭐 그 온천 휴양촌이 위치를 하고 있기도 하지만 설악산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설악산의 사계절 내내 그 절경을 보실 수 있다라는 부분이 저는 굉장한 강점이 아닐까 싶거든요. 뭐 일단 속초하면 동해바다도 유명하지만 설악산의 view도 굉장히 좋잖아요. 이 사계절을 감상할 수 있는 곳이다라고 했을 때는 그 힐링의 공간이 바로 그 집에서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좀 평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동해고속도로 이용해서 뭐 IC 가까이 위치하고 있고, 그리고 생활 편의시설들 인근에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설악플라자 CC라든지 이런 그 뭐 하나 리조트라든지 이런 그 관광 명소들, 그리고 골프장 이용하기 편한 위치에 있고요. 그리고 속초하면 또 호수가 유명하죠. 영랑호라든지 청초호라든지 이런 호수 관광 명소도 가까운 곳에 있기 때문에 사실상 뭐 내 집 앞에서 설악산 view를 보기도 하고 또 여러 관광 명소라든지 동해 바다를 감상할 수 있는 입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힐링의 공간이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서울 접근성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은요. 앞서 말씀드렸던 입지보다도 사실 투자 가치 면에서 앞으로 속초가 어느 정도로 상승할 것이냐, 이런 부분에 좀 포인트를 뒀는데요. 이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는 지금 1시간 30분 내에 접근할 수 있죠. 서울까지. 이건 굉장히 획기적인 부분입니다. 기존에 속초에서 뭐 서울까지 3시간 넘게 걸렸죠. 3시간 뭐 30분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사실상 먼 거리였다고 생각을 했었죠. 그때는. 자, 그러나 이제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가 개통이 되면서 2017년 개통이 되면서 1시간대로 접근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좀 그 획기적인 그 교통망이 아닐까 싶고, 또 서울에서도 이 관광지로서 그 동해바다 속초를 왔다 갔다 하기에도 부담스럽지 않은 접근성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로 인해서 그 속초의 어떤 그 위상이 좀 더 높아졌고 또 앞으로의 가치 상승도 기대해 보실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척산 온천 휴양촌 하면은 뭐 척산 온천이 온천 중에서도 꽤 유명하더라고요. 53도를 유지할 수 있는 온천이 우리나라에 몇 개 없다고 하는데요. 일단 척산 온천 휴양촌이 바로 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척산 온천 휴양촌을 도보 1분 거리에 이용을 할 수도 있지만 세대 내에서 온천수를 활용할 수 있다는 부분. 그러니까 내 집 그 욕조에서 그 온천수를 활용해서 온천과 같이 즐길 수 있다는 부분이 가장 큰 강점이 아닐까 싶고요. 자, 좀 정리를 해볼게요. 설악산 사계절 조망 가능하고요. 그리고 양양간 고속도로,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로 1시간 30분 내에 서울 접근성 획기적으로 좋아졌습니다. 자, 그리고 주변의 어떤 생활 인프라를 통해서 편의시설들 가까운 곳에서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단 뭐 단지 내에 그 소나무 휴양림이라든지 조경수가 45%, 그 단지 전체 45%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원의 비율로 본다면은 사실상 어떤 그 숲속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의 어떤 조경이라든지 소나무 휴양림이 굉장히 잘 갖춰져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외에도 커뮤니티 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기에 굉장히 편리하다라는 생각 드실 텐데요. 뭐 온천수 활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 이외에도 뭐 골프 연습장이라든지 그리고 휘트니스 센터라든지 이런 여러 커뮤니티 시설들 갖춰져 있습니다. 고급 주거지로서의 어떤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온천수를 활용해서 그리고 또 뭐 커뮤니티 시설 이용하는 것, 그리고 서울 접근성, 편의시설 이용성 굉장히 좋다라는 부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타운하우스 입지 여건까지 우리가 쭉 살펴봤습니다. 뭐 이제 속초에 대한 어떤 교통망이나 이런 부분도 예전보다 훨씬 좋아졌기 때문에 입지 여건 자체는 상당히 매력적으로 더 다가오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고 합니다. 앞으로 또 개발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 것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교통망이 좋아졌다면 철도교통망을 앞으로 또 살펴보셔야겠죠. 이 동서 고속화 철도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2025년 완공이 될 예정입니다. 자, 서울에서부터 춘천 그리고 화천을 지나서 속초까지 연결이 된다면 앞으로 어떤 동해안 관광벨트로서의 그 연결되는 동해선까지 연결이 된다면 서울에서부터 속초 그리고 부산까지도 철도 교통망으로 연결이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동해선의 관광벨트로 그 철도망으로 이용을 할 수 있다라고 봤을 때는 속초의 가치는 앞으로 한층 더 높아질 거다 예상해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속초의 가치를 보신다면 관광도시로서의 면모도 면모지만 사실상 앞으로 어떤 그 교통망이 좋아짐으로써 서울이라든지 수도권 접근성이 좋아짐으로써 속초의 역할도 기대를 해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의 어떤 부동산 가치 상승에 영향을 미칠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동서고속화 철도의 어떤 속초 역사 예정지가 이번 물건지에서부터 1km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 역사가 생긴다라고 했을 때 역세권으로 볼 수 있겠죠. 자, 이게 광역교통망을 가까운 곳에서 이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강점으로 작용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광역철도망의 어떤 역사는 그 역세권으로서 지하철 역세권보다도 훨씬 더 높은 어떤 상권이라든지 뭐 이런 그 형성 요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광역철도망의 역사 예정지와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다라는 부분은 또 가치 상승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이 동해선이 앞으로 부산까지 연결이 될 거고요. 그리고 영덕 구간은 이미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속초가 그 중간에 들어가 있고요. 강릉, 뭐 삼척, 영동까지도 2022년에 개통이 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남북으로 동해선이 연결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앞서 보셨던 어떤 동서철도망까지 연결이 된다라고 봤을 때는 속초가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서 동해안 관광벨트의 핵심 역할을 할 수 있는 속초의 어떤 그 가치 상승을 기대해 보실 수 있는 어떤 호재들이 다 매우 많은 곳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교통호재는요, 부동산 가치 상승과 직결돼 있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어디로 연결이 될 것이냐라는 부분은 내 부동산의 가치를 상승시켜줄 만한 직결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꼼꼼히 체크해 보셔야 되고요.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앞으로 속초의 역할을 기대해 보실 수 있다. 이렇게 좀 정리드릴 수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개발 호재들까지 우리가 쭉 살펴봤습니다. 아, 이제는 뭐 신경제지도가 그려질 정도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이쪽은 뭐 가격대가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지 이런 부분도 한번 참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의 어떤 타운하우스의 시세를 보신다면요. 이 4억 중반대에서 5억 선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대출을 좀 활용을 하신다면은 1억 8천만 원에서 1억 9천만 원, 1억 원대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자, 은퇴 이후의 그 삶을 생각하신다면 어떤 도심권이라든지 뭐 수도권에서 살았던 어떤 그 주거 비용을 정리를 하고서도 충분히 들어오실 수 있는 어떤 그 가격대가 형성돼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자, 1억 원대로 어떤 그 고급 주거타운의 어떤 그 부분들을 모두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한다면 뭐 온천 휴양촌 즐기실 수 있죠. 그리고 여러 커뮤니티 시설 잘 돼 있죠. 자, 그리고 뭐 고급 어떤 그 조경이라든지 내부 시설이라든지 이런 부분 굉장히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사실상 타운하우스, 최고급 타운하우스의 어떤 그 사실 수 있는 주거 여건들을 1억 원대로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부분이 프리미엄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자, 이렇게 우리가 가격적인 정보까지 같이 한번 알아봤는데요. 지금 시세는 한 4억 5천에서 5억 정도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제 대출금이나 이런 것까지 감안을 한다면은 실투자금 한 1억 8천에서 1억 9천9백만 원 정도, 한 2억이 좀 안 되는 요 금액으로 투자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 나의 어떤 별장 개념 아니면 투자 상품 개념으로 한번 투자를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궁금한 부분은 02-2000-4889로 전화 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은주 전문가와 함께 얘기 나눠봤고요. 오은주 전문가와 함께 알아본 바로 이 속초의 타운하우스 정보 저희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